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아, 오늘은 그 십이월 이십칠일, 아, 이천십구 년도도 사 일뿐이 안 남았습니다. 아, 오늘부터는 그 이천이십 년도에 그 수주가 유망되는 그 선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벙커링 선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벙커링 선박은 그 해상에서 엘엔지 추진 운반선에 엘엔지를 충전해주는 선박이 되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 아이엠오 환경 규제로 엘엔지 추진 연료 사용 선박의 증가로 전망은 상당히 밝은 편입니다. 아, 발주 예상 선사 중에서, 어, 첫 번째입니다. 그리스 Public Gas Corporation사는 이천이십 년 이월 말까지 삼천에서 사천 큐빅 미터급 엘엔지 벙커링선 여섯 척 옵션 포함입니다. 의 건조사 입찰 초청을 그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예상되는 초청 건조사는 현대미포조선을 포함한 오 개사가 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아, 벙커링선의 스펙은 그 길이가 팔십에서 구십 미터 정도, 폭이 십사에서 십오 미터, 오에서 오 점 오 미터의 그 높이를 갖는 그 선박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 선박은 공해상에서, 어, 운행의, 운행이 가능해야 하며 이중연료 추진 시스템을 적용을 하고 C타입의 그 화물창을, 아, 탑재를 해야 하며 항속은 십에서 십삼 노트로 운항이 가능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또한 그 크기가 그 적은 이유는 그 그리스 코린트 운하를 그 통과해야 하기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아, 엘엔지 운반선과 엘엔지 벙커링선을 건조한 경험이 있는 그 현대미포조선이 수주가 아주 유력한 그 상황이라고 합니다. 아, 현대미포조선에 또한 강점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 글로벌 중형 유조선 그 시장 점유율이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이 됩니다. 두 번째로는 이천십육 년 독일 선사의 칠천오백 큐빅미터급 엘엔지 벙커링선 한 척을 수주를 해서 이천십팔 년 시월에 성공적으로 인도를 한 실적이 있습니다. 아, 세 번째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아시아 선사로부터 만 팔천 큐빅미터급 엘엔지 벙커링선 두 척 옵션 포함입니다. 칠백십오억 원을, 아, 수주한 그 서-, 성공 사례가 있습니다. 아, 이 선박은 길이가 백육십육 미터, 폭이 이십사 점 사 미터, 높이가 십이 점 구 미터의 그 선박입니다. 아, 앞으로 그 현대미포조선이, 아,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 벙커링 선박의 그 점유율을 그 높여서, 어, 계획된 그 수주 목표를, 아, 이천이십 년도에는, 아, 달성할 수 있기를, 아, 기원합니다. 고맙습니다.